방금 뭐 지나갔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HAPPINIA입니다. 밀린 영상 또 올려봐요. 기다리신 분 좀 계셨길 바라며 경마대회 덕에 사 일 연인 긴 주말을 맞아서 오래 못 만난 친구 만나기로 했어요. 어디서 보나 고민하다 짜장면이 생각나 제안했는데 생각지도 않은 제안이라 엄청 반가워하더라고요. 나갈 준비를 하는데 마침 유튜브 삼시세끼에서 짜장면이, 예전엔 다 챙겨봤는데 이젠 유튜브로 뜨면 겨우 본답니다. 짜장면이 몸에 안 좋다 하지만 그래도 아주 가끔 생각나 찾아 먹는 음식이잖아요. 막 기대하면서 집을 나섰어요. 아, 그 전에 액자 선물을 포장해 갔어요. 블로그로 맺어진 인연인데 제 사진을 좋아해줘서 좋아할 것 같았어요. Melbourne서 시드니 해안 드라이브 때 중간 정도 지점인 이든에서 자전거 세우고 찍었었고요. 뉴욕 여행 때 록펠러 빌딩에서 찍었고요. 그리고 동네 호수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한국 가기 전 못 볼 것 같아서 미리 집들이 선물 겸 크리스마스 선물 분위기로다가 준비해봤네요. 좋아해주겠죠? 여기 제 단골 주차 장소거든요. 주말 무료 주차 시간이 갑자기 오후 열 시 이후로 바뀌어서 당황했네요. 아, 어느 분껜 반갑지 않은 서프라이즈. 벌금 칠십오 불대 함 내봤었는데 구십구 불로 올랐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가지는 만남이라 기대가 컸는데 주차 시간이 열두 시 반 무료에서 열 시 반으로 바뀐 거 집중하다가 약속 시간도 열두 시 아닌 열두 시 반으로 착각해서 허둥지둥 했네요. 여긴 언제 또 카페로 변했냐며. 늦어서 미안함과 반가움을 안고 인사를 나눴고요. 주문 위에서 메뉴를 보는데 당연히 짜장면 시켰고요. 솔직히 탕수육을 썩 좋아하진 않지만 친구가 좋아하는 것 같아서 말은 못하고 시키자 했어요. 유난스럽게도 남들 다 좋아하는 물에 빠진 닭과 옷 입은 고기튀김은 별로라 해요. 탕수육 작은 사이즈인데도 양이 많아서 둘이서 짜장 곱빼기도 겨우 끝냈네요. 덕분에 맛나게 잘 먹고 미리 알아둔 카페로 출발. 근데 아니길 바랬던 저 대기줄이 가려던 카페 줄 맞았네요. 대화 나누니 시간 금방 갈 것 같아서 기다리기로 했어요. 마침 흑백 요리사 나왔다던 그 셰프가 있는 식당도 바로 옆이더라고요. 자, 드디어 입장. 나름 앤티크한 분위기였고요.
마들렌이 맛나 보여서 왔는데 달디단 설탕 옷을 입혀놨더라고요. 하나같이 예쁜 인테리어 소품들 같아요. 타로 크레페 케이크 맛나 보여서 주문을 추가했고요. 까눌레는 배가 불러서 패스. 어, 내부 분위기는 대충 이랬어요. 한 시간 제한 있다고 그랬는데 계속 자리가 비어 있어서 상관없었고요. 드디어 선물을 건넸는데 예상대로 엄청 좋아해줘서 아주 흐뭇했어요. 그러지 않아도 액자를 걸고 싶어 했다니 딱이었죠. 전 제 사진 선물 주는 거 좋지만 받는 사람이 그걸 좋아할지 파악하는 그 눈치는 있어야 해요. 예전부터 제 사진을 많이 좋아하는 걸 알기에 고민 없이 정했답니다. 자, 주문한 차랑 디저트. 호지차는 진하니 좋았는데 크레페 케이크는 고무 씹는 느낌이었어요. 설탕 모자 쓴 마차 마들렌도 달고 안은 퍼석퍼석. 그저 디저트류 먹어본 걸로 만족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대기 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헤어지고 룰루레몬을 지나치는데 한국이라면 워낙 유행해서 잘 알았을 텐데 어, 유행 아닌 내 개성을 더 추구하는 환경에 살면 유행 브랜드에 다소 둔감해져요. 특히나 전 한국 방문 때 편하면서 가성비 좋은 브랜드로만 쭉 사와서 사실 브랜드 잘 몰라요. 해외 사니 치장보다 편안함을 더 추구하게 되네요. 보여주기나 남 눈치 볼 필요 없는 환경이다 보니 정말 나 편한 대로 <laughs> 살게 된답니다. 이번 에너지 보조금이 계좌이체가 아닌 체크로 받았어요. 덕분에 이렇게 은행 지점을 백만 년 만에 와봤네요. 예쁜 소품 같은 빵들 구경하면서 돌아가는 길이었고요. 아니 그렇게 먹고 또 들어가? 옆에 남친 하는 말이 스치듯 제 귓가에 들려 웃었네요. 사실 어쩌다 본 이혼 숙려 프로그램에서 아내 다이어트 시킨다고 과하게 구속하는 상황도 순간 떠올랐고요. 그나저나 스타벅스 설 자리가 호주엔 없다는데 제 눈에는 여기저기 꽤 많이 보였어요. 여기 이니스프리 한국선 얼만지를 잘 아니까 여긴 그저 둘러만 봐요. 그리고 제이비 하이파이브가 언제 또 여기 이렇게 크게 생긴 건지 사실 이거 구경하려고 한번 들어와 봤어요. 제가 과연 잘 사용할지 확신이 안 서서 일단 패스. 우연히 모금 행위 허가 장소 사인을 발견했네요. 뭐 따로 council 허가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기 감시 카메라 보이시나요? 적신호 감시 카메라인데 제가 오래전에 한번 걸려서 삼백오십 불여 벌금을 냈답니다. 여기가 좌회전 구간이라서 저렇게 왼쪽으로 돌다가 노란불로 바뀌어서 바로 멈췄는데 이렇게 녹색에서 노란 신호로 바뀌는 순간 어어 하다 보니 정지선 넘어서서 멈춘 거예요. 그때만 해도 정지선을 넘었단 걸 몰랐어요. 뒤에서 번쩍 하고 플래시가 터지더라고요. 설마 했는데 역시 제가 주인공이었어요. 두 번째 또 이 장소에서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신호받고 도는데 앞 보행자들이 계속 건너는 상황이라서 더 진전을 못했었죠. 근데 또 그 사이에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아, 이것도 걸리는 건가? 순간 난감하고 아득했어요. 며칠 뒤 궁금해서 전화해보니 천만다행스럽게도 아니라네요. <laughs> 얼마나 안도했는지. 이후로 이 코너는 최대한 피해 다녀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